안 됐죠. 지금 뭔가 하나 작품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
One bank 노릴 가능성이 있어요. 지금 서현민 선수는 왼쪽에 좀 들어가죠.
네.
One bank로 앞돌리기 짧게 만드는 모양을 시도합니다. 이거 찾아갑니다. 이거. 와, 이건
와, 정말 대단합니다.
묘기입니다. 이건. 네.
와, 지금 확실하게 분위기를 꺾을 수 있는 득점인데요.
네. 이건 에스케이의 그 추격 의지를 이 공으로 네, 그냥 꺾을 수 있는 위력적인 공이 들어갔어요.
네.
공이 이렇게 치면서도 커브가 하나도 안 나게 어쩜 저렇게 안정감 있게 들어가죠. 이건 쿠드롱 선수도 <laughs> 감탄할 수 있는, 네, 그런 좋은 샷이었죠.
그렇죠. 옆돌리기 짧게 보는데요.
4쿠션이냐 5쿠션이냐죠. 5쿠션 라인인데요. 이거 빈틈없이.
아, 역시. 네. 아, 한 번에 7점을 몰아치고 있습니다.
네, 이게 디펜딩 챔피언의 전력이죠, 이런 게.
<laughs> 네, 선수들이 일제히 감탄을 하고 있는데요.
정교한 두께 노립니다.
네, 뒤돌리기로.
서현민 선수가 <laughs> 네, 오랜만에 그 서현민 선수 최고의 그 모습이 있어요.
<laughs> 와, 지금 완벽한 쇼타임.
네, 그런 모습을 지금 서현민 선수가 보여줍니다.
네. 아, 오늘 5세트까지 너무 치고 싶었던 듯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.
네.
와, 단숨에 8득점.
점수가 좀 줄어든 것도 있지만 참 퍼펙트 큐 많이 나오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김보미 선수가 두 차례 지금 1라운드, 2라운드에 기록했고요. 쿠드롱 선수도 2라운드에 3세트에서 기록을 했어요.
그렇습니다.
여기서 제 퍼펙트 큐 얘기를 또 괜히 꺼냈나 봐요.
아, 네. <laughs> 아,
3세트에서 기록을 했다는 건 15점을 쳤다는 얘기거든요.
그렇죠.
오늘 또 스카치 더블에서 강민구 스롱피아비 선수가 크라운 해태의 마르티네스 강진 선수를 상대로 또 퍼펙트를 또 한번.